코로나 블루는 코로나십구로 생활이 확 바뀌며 느끼는 우울함을 뜻합니다. 국립국어원이 코로나 우울이라는 순화어를 마련할 정도로 많이 쓰입니다. 갑작스레 닥친 재난에 실제 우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을 친구들을 만나서 정보 공유도 하고 같이 취업 준비도 같이 하면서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건데 지금은 다 정말 혼자만 해야 되니까.
그런데 극단적 선택은 올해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들어 유월까지 극단적 선택을 한 사람 수는 육천오백사십사 명으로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 육천칠백팔십 명보다 소폭 줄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이 년 연속 증가하던 극단적 선택이 코로나십구가 본격화된 지난해부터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극단적 선택도 많아질 것이라는 예상과는 정반대입니다. 전문가들은 대면 활동이 줄어든 걸 감소 원인 가운데 하나로 봅니다.
거리두기를 통해서 대인관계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한 또 어, 열등감이라든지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이 일시적으로 좀 줄어들고.
그러나 보건복지부가 일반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우울감 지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이 점 삼사 점에서 지난 삼월 오 점 칠 점으로 증가한 상황. 늘어난 우울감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